옆으로 돌아 위로 위로 킥. One and two and 접고 펴고 접고 놓고 옆으로 점프 발 비벼. 쿵 쿵. 돌아 위로 위로 킥. One and two and 접고 펴고 접고 놓고 돌아 위로 위로 킥. One and two and 접고 펴고 접고 놓고. 옆으로 돌아 위로 위로 킥. One and two and 접고 펴고 접고 놓고 옆으로 점프 발 비벼. 쿵 쿵. 옆으로 돌아 위로 위로 킥. One and two and 접고 펴고 접고 놓고 옆으로 점프 발 비벼. 쿵 쿵. 옆으로 돌아 위로 위로 킥. One and two and 접고 펴고 접고 놓고 옆으로 점프 발 비벼. 쿵 쿵. 옆으로 돌아 위로 위로 킥. One and two and 접고 펴고 접고 놓고 옆으로 점프 발 비벼. 쿵 쿵.